삐삐삐삐. 오늘은 이제 내일 또 밀양 출고가 있어서 경상남도 밀양으로 내려갑니다. 아주 전국구가 되겠어요 이제. 또 믿고 맡겨주시니까 차만 떨렁 보내기보다는 또
출고가 아니라 그 밀양아리랑 배우러 가신다 그러던데.
밀양 아니라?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출장을 나가기 때문에 오늘 제가 출장 나갈 때 타고 갈 차량은 바로바로 아이엑스 쓰리.
딴딴딴딴.
딴딴. 그래서 아이엑스 쓰리에 대한 거를 제가 좀 리뷰를 할 거예요.
어, 지금 민감한 시기에 전기차를 타고 가시네요?
근데 아시겠지만 아이엑스 쓰리가 우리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적용되어 있는 아이엑스 쓰리 차량을 타고 갈 겁니다. 이게 중국산 배터리죠?
맞습니다. 근데 뭐 중국뿐만 아니라 세계 일 등이에요.
네, 중... 그렇죠.
네.
지금 이 배터리 자체가 전 세계에서 판매 일 등하는 배터리 회사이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타고 저희 아이엑스 쓰리 아직 풀 체인지 되기 전이기 때문에 왜 이 차량을 할인을 많이 받고 사야 되는지 제가 그런 거에 대한 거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서 시승도 나가고 내일은 또 밀양 출고, 출고기도 올릴 예정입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 봐봐. 크지 않냐?
크죠?
공간도?
네, 누가 작다고 했어요? 데려와요.
아니 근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여기가 단턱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순수 전기 차량은 또 이게 완전히 다르네요.
음. 평평해가지고 괜찮아요.
네. 내 출고 선물.
근데 왜, 아니, 왜 이렇게 일을 두 번?
장거리 운전해야 되니까 쓰레빠.
네, 냄새나게 생겼네요.
<laughs>
<laughs> 아, 웃으면서 일해야죠.
아 정말. 네, 아 좋죠. 소피스토 그레이 색상이고 풀 체인지 되기 전인데 뭐 레이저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 반자율 주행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주행 가는 거리가 한 약 삼백사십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어요. 아이엑스 쓰리. 제가 지금 밀양까지 가면서 실제 주행 데이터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네, 완충이 돼 있어요.
이거 완충하신 거예요? 오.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주행이 되는지 그런 거 한번 참고해서 리뷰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해야 됩니다. 밀양까지 꽤 시간이 많이 걸리죠. 제가 백 퍼센트로 아이엑스 쓰리 차량을 충전을 한 결과 삼백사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라고 나오는데, 지금 저는 모드 주행 자체를 에코 프로 모드로 지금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하고 지금 주행을 하는데 전비가 더 늘어났어요. 처음에 출발할 때는 지금 삼백사십 킬로미터였는데 지금 삼백육십 킬로미터대로 늘어났어요. 주행을 시작하고 한 오 점 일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점 오 킬로미터 주행이 된다. 한 이십오 킬로미터는 충분히 나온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럼 전비가 계속 올라갑니다. 키로수가 막 늘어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시겠지만 밟는 스타일은 솔직히 아닙니다. BMW 차량들은 사실 드라이빙 퍼포먼스나 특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훌륭한 이런 출력, 토크, 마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멋진 드라이빙 퍼포먼스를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썬루프, 이 개방감이 정말 중요한데 이 열까지 쭉 다 열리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분들, 그 다음에 부모님 태웠을 때 아주 그냥 만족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금 전기 차량에 대해서 많이 뭐 시기상조다, 맞습니다. 그리고 벤치 화재 때문에 걱정하시는 거 맞습니다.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BMW 차량들 아이엑스 원, 그 다음에 아이엑스 쓰리 지금 보증 연장 혜택이 들어갔습니다. 그만큼 BMW 차량들 관련해서는 회사에서도 보증을 연장을 해주는 것 자체가 아, 믿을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걸 확인을 시켜주는 그런 결과물이거든요. 보증 연장이 늘어났기 때문에 저희 BMW 파이낸셜, 뭐 스마트 할부 아니면 일반 할부 이런 거 좀 쓰셔가지고 어, 보증 연장 혜택도 다 누리시는 걸로 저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근무하는 BMW 한독모터스에 있는 차량으로 다 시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직접 한번 오셔서 차량도 한번 구경해 보시는 거 어떠실지 저는 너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반자율주행도 옆에 차선이라든지 이런 거 잘 맞춰서 가고 있고요. 앞에 거리 제가 간격 맞춰 놓은 것만큼 속도 잘 유지하면서 잘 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차량 가격은 팔천이백육십만 원이고요. 대략적으로 제가 추가적인 할인 혜택 이런 거 조금 더 해드린다고 하면은 육천만 원대로 일단은 구매가 가능합니다. 거기에 지역 보조금까지 다 신청을 빠르게 해드리고 있고, 보조금이 지금 상반기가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조금 빨리 신청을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가격 이런 거 해서 진행을 해보시는 걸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연비도 좋고 그 다음에 정숙성도 너무 좋고, 그렇기 때문에 BMW 이 아이엑스 쓰리 차량 선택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차를 타시면 회생제동 모드가 있기 때문에 총 네 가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적응식, 적응식은 자동적으로 세게도 되고 약하게도 되고, 낮음, 중간, 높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회생제동 모드 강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분들 태웠을 때 멀미가 심하다 그러면 회생제동 모드를 낮음으로 해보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타는 내연기관 차량과 거의 흡사할 겁니다. 주행을 하면 제가 이렇게 밟았을 때 나가는 소리가 아무것도 없어서 너무 심심해요 딜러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변경을 하고 싶다 하시면 일단은 차량 설정에 들어갑니다. 차량 설정에 가시면 보시는 것처럼 일반 설정 모드가 있어요. 일반 설정 모드에 가시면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Iconic Sound Electronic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포티함으로 주행 모드, 그러면 밟았을 때 소리가, 아, 이거는 조금 잘 안 들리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일반적인 아예 꺼짐하고는 조금 다른 사운드 소리가 납니다. 이거를 좀 들려주고 싶은데 지금 제가 주행하는 상황에서 이거는 들려드리기 힘들 것 같아요. 아, 이, 이 약간 이, 이런 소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내연기관 차량들은 왕 이런 소리가 날 텐데 얘는 좀, 음, 좀 달라요. 네. 우리가 흔히 하는 거랑 좀 다릅니다. 하지만 소리가 끌 수도 있고 킬 수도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정에 보면은 회생 제동, 여기도 지능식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총 네 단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저희 BMW 차량들은 이렇게 변경도 자유롭고 소리도 나고 하기 때문에 이런 내연기관과 전기 차량의 이질감이 정말 적다. 그래서 더 인기가 좋다. 현재 주행거리가 이백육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제가 지금 휴게소에 도착을 했고요. 고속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차량은 충전구가 이렇게 오른쪽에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되시고, 급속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칠 핀으로 할 겁니다. 휴대폰 번호를 찍어줍니다. 비회원으로 할 거기 때문에 팔육사팔. 그리고 저희 차량은 BMW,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아이엑스 쓰리, 그 다음에 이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스포츠, 그 다음에 초고속으로 할 거고요. 주문 금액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한 백 킬로미터 정도만, 아, 백 킬로미터도 너무 많죠. 어, 팔십사 킬로미터 정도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선택을 하고 이제 커넥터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완료될 때까지 조금씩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속으로 지금 충전 중입니다. 약 한 십팔 분 정도 걸리겠네요. 저는 그러면 휴게소 가서 금강산도 식후경이지 않겠습니까?
군것질 좀 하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칠곡입니다. 칠곡. 자, 이렇게 단 십 분 만에 충전 거리가 아까 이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됐었죠? 근데 지금 삼백사십구 킬로미터. 제가 잠깐 휴게소 가서 호두과자 하나 사고 화장실 잠깐 가고 온 사이에 백 킬로미터가 주행이 가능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주행도 아주 그냥 시원스럽게 잘 가고요. 지금 이제 해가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비엠더블유의 아이엑스 쓰리 차량을 가지고 시승을 해봤는데 밀양 내려가면서 써보니까 반자율주행도 너무 잘 돼 있고 아무래도 전기 차량이다 보니까 정숙성이나 이런 승차감이 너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엑스 쓰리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 년 무제한 충전 카드, 그 다음에 보증연장 일 년 추가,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가지 혜택, 거기에 또 추가적인 혜택 뭐가 있죠? 맞습니다. 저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분들 또 만족하실 수 있는 할인 혜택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믿을 수 있는 상담, 전문 금융 자격이 있는 공식 딜러한테 구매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소 영상이 조금 뭐 퀄리티가 안 좋을 수 있으나 제가 또 직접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기 때문에 간절하게 하고 있다, 요것만 좀 알아주시고 비교를 해보시더라도 그 중에 한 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밀양 출고기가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